한자이야기 낱말이야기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은 방어라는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무엇을 방어한다, 그렇죠. 막는다 라는 그런 뜻이죠. 많이 쓰죠. 방어가 무슨 뜻이냐, 대체로 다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자로는 방자는 누구나 다 알 수 있다. 어자는 글쎄요, 조금 한자를 쓰지 않으므로 조금 어려울 수 있다. 우리 구독자님 한 분의 요청에 의해서 낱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방어는 막을 방이다. 막는다. 그렇죠. 방어한다. 어도 막는다 는 뜻이에요. 획이 좀 많습니다. 예, 획이 좀 많다. 막을 방은 뚝방이다. 제방이라고 할 때 쓰는 뚝방이라고도 한다. 좌부변은 그 언덕부자가 변한 것이죠. 자, 언덕이 있다. 그리고 모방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발음이 여기서 왔고. 네. 이 모방 자체가 사실은 좌우로 이렇게 쭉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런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언덕이 좌우로 쭉 이렇게 뻗어 있다. 무엇을 막는다. 이렇게 되겠죠. 어는 이제 막을 어자다. 이 어자, 그늘인다라는 그늘일 어자다. 또는 어거한다, 어거할 어자, 이렇게 여기서 발음이 왔고, 보일 시자가 있습니다. 보일 시자가 있다는 것은 제사와 관련된다. 그래서 이 막을 어에는 원뜻이 제사를 지낸다라는 그런 의미도 있습니다. 자, 뒤에서 그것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면 방어는 막는다, 막는다, 막는다는 그런 얘기죠. 국어사전을 보니 세 가지로 뜻이 나와 있습니다. 상대편의 공격을 막는다. 그렇죠. 적의 공격을 방어만 해서는 이길 수 없다. 이런 예문이 있었고요. 또 상대의 공격으로부터 스스로를 지킨다. 막는다는 것과 비슷하지만은 스스로를 지키는 것, 이것도 사전에서 별도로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타이틀 방어에 성공했다. 그렇죠. 또 좀 생소할 수 있습니다만 법률 용어로 민사소송에서 피고가 원고의 주장을 배척하기 위하여 사용하는 소송행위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은 제가 사실은 잘 모르는 내용입니다. 사전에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다. 전공하신 분들은 잘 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 비슷한 말로는 방비한다, 방수다, 수는 지킬 수죠. 수비다, 또 방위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방어다. 주로 이제 방어라는 낱말을 주로 만든다. 이 방자와 어자는 그렇죠. 방은 물론 다른 낱말로 많이 만듭니다만 어자는 주로 방어와 관련돼서 많이 쓴다. 방어망이다. 방어망을 친다. 방어선을 친다. 방어선이다. 그렇죠. 방어전을 한다. 방어전. 방어진이다. 방어전을 하기 위해서 치는 진지를 얘기한다. 방어진, 진지를 구축한다. 방어사다. 예, 옛날 조선시대에 어떤 방어를 하는 관리다. 무관의 계급의 하나다. 방어사가 있다. 예. 방어율. 이것은 최근에 나온 낱말이겠죠. 야구에서 있는 방어율이다. 투수의 방어율이다.
방어진 막 이런 거 하면 우리가 울산에 있는 방어진이 생각납니다. 지명이죠. 그렇죠? 방어진. 이때는 이 방자와 어자가 다르다. 모방자와 물고기 어로 돼 있다. 그리고 진은 나루진이다. 이렇게 돼 있죠. 근데 왜 이렇게 이름을 지었냐 하면 방어가 많이 잡혀서 붙었다. 방어가 생선 방어가 많이 잡혔다. 그래서 방어진이라고 하는데 실제로 생선 이름 방어는 이 글자가 아니다. 여기에 물고기 어에 모방자를 쓴 이것이 방어를 뜻하는 방어방이다. 그래서 물고기 방어는 이 방자를 써서 방어라고 한다. 그런데 이 방어가 많이 잡히는 것을 쉬운 글자 방자로, 그렇죠? 모방자로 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글자를 좀 볼까요? 모방이랍니다. 모. 대표적으로 이제 모란다. 그럼 모가 무엇이냐? 세모, 네모. 그렇죠? 우리가 할 때 모가 진다, 모가 났다, 각이 지는 그 어떤 모서리 같은 그런 것을 모라고 한다. 그것을 대표한다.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그 뜻만 있는 것은 아니겠죠. 이 방에는 모라는 뜻, 그렇죠? 각이라는 뜻, 다 이런 뜻이죠. 이런 뜻 이외에 방위라든지 장소, 방법, 둘레, 바야흐로 어떻다, 또 본을 뜬다, 막 여러 가지 뜻이 굉장히 많은 글자다. 네. 다른 글자와 합쳐서 이 방이 나타내는 글자는 오늘 나온 막을 방이 있다. 그렇죠? 뚝방이다. 방어한다. 여기에 그렇죠. 집 호자가 들어가면 방을 뜻한다. 방방이다. 방. 그렇죠? 막 큰 방, 작은 방 할 때, 전방 할 때 방이다. 난방을 한다 할 때도 이 방이다. 그렇죠? 네. 발음이, 여기는 발음이 다 이렇게 방자가 숨어 있다. 그렇죠? 그리고 칠복자를 붙이면 놓는다는 뜻이에요. 놓을 방이다. 자, 학교에서 학생들을 놓아주는 것, 방학이다. 그렇죠? 방학. 그리고 여기에 사람 인자를 붙이면 본을 뜬다. 모방한다 할 때 방이다. 실사를 붙이면 자을 방이다. 실을 잡는다는 것이에요. 그 방이다. 그래서 방적하면 실을 잡는 것을 얘기한다. 그 실을 가지고 천을 짜는 것은 이제 방직이라고 한다. 그렇죠? 말서문을 붙이면 찾을 방이다. 방문을 한다. 그죠? 또 신방을 한다 할 때 방이다. 그리고 여자의 자를 붙이면 방해할 방이다. 방해한다. 네. 위에 풀초를 붙이면 꽃다울 방이다. 그렇죠? 방년 뭐 18세 하되, 그렇죠? 또 향기를 방향이다. 또는 어디 행사장에 가면 사인을 하는 곳에 방명록 할 때 이제 방자를 쓴다. 그렇죠? 육다를 붙이면 기름을 얘기한다. 기름방이다. 그렇죠? 지방, 지방질, 지방분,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할 때 방이다.
흙토를 붙이면 동네를 얘기합니다. 동네 방네 할 때 그때 이것을 쓴다. 그렇죠? 그리고 조금 그를 척을 하면 건일방이다. 방황을 한다 할 때 방이다. 네, 많이 쓰죠. 또 이런 글자가 있습니다. 두루방이다. 윗부분에 이렇게 돼 있죠. 요 아래에 방자가 들어갔다. 그것이 이제 두루 자체로는 잘 안 쓰입니다만 부수를 따질 때 왼쪽을 변이라 하고 한자 글자의 왼쪽을 변이라 하고 오른쪽을 방이라 한다. 그때 방이다. 그래서 편방이라고 하면 편은 말하자면 변을 얘기합니다. 글자의 왼쪽, 그렇죠. 한자 오른쪽을 방이라 한다. 편방. 다른 말로는 변방이다. 변과 방을 얘기한다. 이렇게 되죠. 두루방에 사람인을 붙이면 곁이다, 옆이다, 옆, 방조한다. 옆에서 도와주는 것을 방조한다. 방정이다. 방정. 어떤 증거는 증거인데 직접적인 것보다 좀 간접적으로 옆에서 증거를 들이대는 것을 방정이라 한다. 그렇죠? 나무목을 붙이면 매를 뜻한다. 매방이기도 하고 또 뭔가 방을 붙인다 할 때 게시판에 방을 붙인다. 그렇죠? 그때 방을 쓰기도 하고 과거에 급제하면 급제자의 이름을 써놓은 것을 방이라고 한다. 금, 세금자를 붙여서 금방이라고 한다. 그렇죠? 거기에서 떨어진 것을 낙방이다. 과거에서 떨어졌다. 방에 이름이 없다. 이런 얘기죠. 육다로를 붙이면 오줌통방이에요. 방광이다. 광도 빛광자를 붙여서 이렇게 오줌통광이다. 말서문을 붙이면 헐뜯는다. 헐뜯을 방이다. 비방한다. 비도 헐뜯는다. 헐뜯고 헐뜯는다. 사람은. 훼방한다. 회는 이렇게 훼손한다는 것이죠. 훼손하고 헐뜯는 게 방인을 놓는 것이 훼방이다. 자, 어자가 오늘 나오는데 방어에 어자가 나왔다. 원래 이 글자보다 이 글자가 먼저 생겼어요. 먼저 생겨서 어거한다, 그늘인다, 그늘인다. 어거한다라는 것은 이러한 것이 어거인데 마차에 말을 모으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요. 채찍을 가지고 말을 몰고 가는 것이 이것이다, 원래. 그래서 그늘인다, 다스린다 이런 뜻도 있고 또 여기에서 또 막는다는 뜻도 있다. 근데 여기에 있는 말들은 우리 지금 현대에서는 별로 쓰지 않는다. 임금과 관련된 것은 우리가 역사 속에 나오는 것이므로 낱말을 많이 씁니다. 임금과 관련된 것에 이 글자를 쓴다. 여기에서 이렇게 보일시자를 써서 보일시는 제사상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제사를 지낸다라는 자 기본 뜻이 있다. 그리고 또 이 글자에서 이것이 왔기 때문에 막는다, 저지한다, 방어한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다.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대체로 보면 이것은 임금과 관련된 낱말이 많이 쓰이고 이것은 방어한다는 낱말이 많이 쓰인다. 네. 그래서 그늘인 어자를 보면 대체로 우리가 제어한다, 컨트롤한다, 그렇죠? 컨트롤한다, 통제한다 는 거 빼고 대체로 알 수 있는 낱말이 임금과 관련된 것이 많다. 어명이요. 임금의 명령이다. 어명, 어용, 임금이 쓰는 것이다. 또 말하자면 권력이 압요하는 것을 어용학자라든지 할 때 이제 그때도 이 어용을 쓴다. 어제, 임금이 만들었다. 예, 예. 예를 들어서 우리 훈민정음, 세종 어제 훈민정음, 세종 임금이 만들었다. 어이다. 그렇죠. 어이. 또 어이는 이제 임금과 궁중의 어떤 왕족을 위한 어사죠. 어전이다. 임금님 앞이다. 어전. 어보다. 그렇죠. 뭐 국세 같은 걸 얘기한다. 붕어하셨다 하는 것은 임금님이 무너지셨다. 붕어는 무너진다 뜻이죠. 어사화, 어사화하는 것은 임금이 내리는 꽃이다. 산은 내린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준다는 뜻이에요. 임금이 주는 꽃이 어사화다. 뭐 과거의 급제자라든지 근데 주겠죠. 암행어사 할 때 쓴다. 용비 어천가, 그렇죠? 용비 어천가. 이 어자를 쓴 것은 거의 앞에서 봤습니다만 방어와 관련된 낱말만 우리가 대체로 볼 수 있다. 글자는 좀 복잡하지만 그렇죠. 그리고 막 예전에 조선시대에 보면 수어청이다. 수어도 이렇게 막는다는 뜻이죠. 막는 관청이다. 일종의 군사 조직을 얘기한다. 지금 남한산성, 그렇죠. 서울 성남 쪽에는 남한산성의 인조임금이, 그러니까 병자호란 막 지나고 나서인 것 같습니다. 수어청을 만들었다. 남한산성에. 거기에 가면 수어장대가 있다. 그렇죠. 아마 가신 분도 계시리라 생각이 됩니다만, 수어장대는 수어청의 장수가 지휘를 하는 데라 수어장대라고 한다. 이렇게 되죠. 자, 오늘 방어라는 말 굉장히 많이 쓰지만은 한자 어자는 그렇게 쉽게 볼 수 있는 글자는 아니다. 뭐 우리와 일본은 글자가 똑같고 중국의 간체자는 어자가, 그렇죠. 이 어거할 어자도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쓰지 않고 이것으로 같이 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늘 방어, 방어진, 진은 진찌다. 지명, 방어진은 모방자의 물고기 어다. 어용, 붕어 이런 낱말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